술 안 고르셔도 괜찮습니까?
술이요?
아니, 숨.
아, 숨 괜찮습니다.
네, 알겠어요, 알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
네. 참고로 제가 이 똑같은 재킷을 2회 때 <laughs> 입었어요.
예.
네.
아, 그거 알고 입은 거예요. 제가 좀 이렇게 박재범 씨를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아 진짜로요?
예.
그럼 이제 공식적으로 한번 인사부터 할까요? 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또 1년 만에 신곡 들고 여러분들께 인사하러 나온 멍청이 임창정입니다. 반가워요.
1년 만에 찾아뵀는데 이 심야 토크쇼 출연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 이제 노래가 신곡이 그 1년 만에 나오니까 1년에 한 번씩 꼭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죠.
네. 네. 거의 28년 동안.
거의 그랬죠. 이제 제가 이제 중간에 잠깐 정신 못 차리고 뭐 <laughs> 은퇴한다 이게 뭐 어디 갔다 와갖고 은퇴를 해놓고 그 다음 날부터 후회를 했어요.
아 진짜로요? 아 왜냐면 저도 은퇴할 거라고 언급을 많이 하거든요.
근데 은퇴는 안 했잖아요.
아직 안 했습니다.
아직 안 했죠.
그럼 <laughs>
그거 하지 마. 별로 안 좋아. <laughs> 그거 여러분 말리세요. 좀. 이게 진짜 아니야 이거는. 진짜 아니야.
아 진짜로요? 알겠습니다. 제가 선배님 말을 명심하고 은퇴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는 걸로 <laughs> 하겠습니다.